예. 그게 뭔데? 진짜 제발 남자친구 생기게 해주세요. 아우, 밥 말아야 돼 이건. 밤양개.
사람 예쁘겠다.
어, 진짜 너무 예뻐졌어 진짜로. 어, 동기부여가 된다. 어. 살짝 취했었나? 야, 엉뜨 나 꺼주면 안 되냐? 더워. 강릉으로 출발!
미쳤어?
어.
어, 왜?
야, 얘한테 그런 거 걱정 안 해도 돼. <laughs> 진이야. 얘는 그 실시간 교통 상황까지 보는 애라서. 나 진짜 깜짝 놀랐다, 그거 보면.
아니 왜 진열이 나랑은 늘 그렇게 하는데?
아니, 씨씨티비 <laughs> 너 인간 씨씨티비냐? 늦은 감이 있지만 그래도 떠난다요. 괜찮아? 고생했다, 야.
이따 주물러 줄 거지?
아니? <laughs> 지금 먹기 바쁜데.
시간이 어딨어?
야, 먹기 바쁜데 뭘 주물러.
아니 먹으면서
에? 성남? 바보야 이러면? 야, 여기 성남이야? 이러고. <laughs> 와, 진짜 개쩐다. 와, 진짜 졸라 졸라 쩐다. 어, 진짜. 추베르. 음, 비싸네, 은근. 어머머머머, 웬일이니, 웬일이니? 공 주세요. 야, 제 괜찮아.
어, 야, 괜찮다.
나 찍고 있어.
나 가운데가 안, 안 녹았거든? 아, 뭐다 이게 뭔가 얘
어떤 거?
나 이런 거 티비 연결해서 막 블루투스 막
어, 나 찍고 있었어. 퀸 나가신다. 퀸. I'm a queen girl. I'm a queen girl. I'm a, I'm a, I'm a queen girl. I'm a queen girl. 우, 우, 화려한지. 우, 우, 우. 고마워요.
초가 되게
우, 우, 우. 잘 어울려. 고마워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데이지. 생일 축하합니다.
고마워요, 여러분. 제가 작년에는 살을 빼서 성공을 했는데 이번 년에는 돈을 좀 많이 벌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진짜 이번 년에는 진짜 제발 남자친구 생기게 해주세요. 인간적으로 진짜 솔직히 <laughs> 진짜 좋은 남자친구 생기게 해주세요. 그리고 떼돈 벌게 해주세요. 그리고 건강하게 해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생일 축하해.
고마워! 야, 먹자 먹자 먹자. 야, 진짜 고맙다. 야, 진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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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분이 행복하다 얘.
생일 축하해, 우리양. 말아주세요.
네네. 어. 우, 잘 먹겠습니다.
완전 이거 닭강정 같다.
맛있지?
소스가 이거 그냥 다르잖아.
닭강정이야. 이거 찍어 먹어?
응.
좀 칠리 같아. 이것도 찍으면 될 것 같아. 이건 뭐야?
응. 왜?
상쾌환 먹었어?
먹었어.
아, 나도 먹어야지.
아, 이거 먹자.
뭐야, 이거 맛있다.
맛있지?
<laughs> 되게 다 맛있다.
젤리가 더 맛있나 봐.
<laughs> 맛있어.
뭔가 섞었어?
음. 와, 진짜 좋다. 너무 맛있다.
언제지? 어, 왜 이렇게 고소해?
또, 아. 일요일 날 너한테 그래, 여기 스타벅스 진짜
음.
지느러미, 지느러미.
맛있어.
그러니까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대체 입맛이 없니?
내 테, 내 자, 저게 그거
<laughs>
갖고 와서?
어디 갔어? 이렇게. 헉!
아, 맛있어.
뭐 먹었네?
그래.
응.
아, 음. 빨리 취하면 빨리 취하진 않는데 제가.
취했어? 취했어, 방울이?
아니, 이번에는 너무 빨리 취했어. 제가 미안합니다.
근데 너도 숙취 있어, 우리야?
응?
숙취 있어?
숙취 좀 있지. 토야지. 어두워.
취할 수밖에 없지.
살짝 취했어 나.
아, 살짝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어, 나 솔직히 확 왔어 지금 또. 어, 이게 훅 왔다가 또 간다. 금방 또 가.
그게 너무 심.
와, 날씨 진짜 너무 좋아요. 진짜 대박이야. 아, 근데 머리가 되게 가볍네? 저 샴푸 덕분인 건가? 아니면 진이가 잘 말려줘서 그런 건가? 머리가 평소랑 다르게 뭔가 가벼워.
술이 덜 깬 거 아니야?
<laughs> 이제 화장을 해야 돼요.
스킨로션 있어, 우리야?
어, 있어. 나 다 가져왔지. 너도 그러면 이걸 내가 쓰, 요즘 쓰는 거 한번 써볼래?
어. 아, 해줘.
알았어. 내가 해줘?
어, 해줘.
알았어. 요즘 내가 쓰는 이게 마일드랩 딥 멜라케어 앰플을 쓰거든. 이게 약간 주근깨랑 기미 그거 약간 옅어지게 해주는 거.
달랑 피조개 하나 바르는데.
<laughs> 야, 근데 나도 야 피지오겔, 나도 피지오겔 써. 피지오겔 개 좋아. 어, 어. 이거 다른 거. 이 마일드랩 딥 멜라케어 요거 앰플 발라주고, 그리고 요것도 발라줘야 돼. 멜라케어 스파 겔.
아, 마스카라래.
다이찡.
뷰러.
오, 화장하는데. 어. 아, 날 진짜 좋다. 무슨 소리야?
블러셔 안 해? <laughs> 어.
블러셔? 볼따구?
어. 볼따구 가져왔어?
해줄 거야?
어, 일단 해줄게. 나 하고 일단. 우우우.
힘들어. 안 젖은, 머리가 안 젖었는데 샴푸질 해가지고. <laughs>
바다요, 바다. 아, 저기 집년이야?
저거 탈 수 있어 너희?
아니, 지금 타면 나 토해.
나 못해. 나 해보고 싶다. <laughs> 아,
<laughs> 아, 나 토해, 토해. 안 돼.
유튜브 찍어봐.
으악, 아우. 와, 진짜 시원하다. 예. 바다야, 안녕.
야, 너네 이거 알아? 여기 우리
어, 하지?
그게 뭔데?
몰라.
뭔데? 나도 모르는데, 그거는?
나도 모르는 걸.
너네 둘 중에 한 명이 발
야, 앉아야 돼?
앉아야 돼?
아, 나 앉으면 뱃살 접히잖아.
앉아야 돼.
여기다가 발 올려.
어.
핸드폰을.
와, 나다, 나다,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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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감사합니다. 우, 네. 맛있겠다, 맛있겠다.
떨려.
떨려? 음. 아, 맛있다. 아우, 밥 말아야 돼, 이건. 생일 미역국이네요.
음. 아, 우럭 고소하다.
음. 그리고 이 뭐라 그러지? 진짜 감칠맛이 엄청나지 않아? 재밌겠다. 열심히 밟아보겠어.
하고 사진 찍을 때는 이렇게 걸어두시고 안 밀리게.
여기도 되는 거죠?
여기는 안 걸어도 돼요. 이것도 되는데 저기서만 다.
아, 네.
저기 앞에 횡단보도 있어요.
예, 예.
이거 의자 못 낮추죠?
<clears throat> 의자 조절은 안 돼.
<laughs> 어떻게?
<laughs> 아니, 해가지고 앞으로 나오면 돼.
바꿔, 현지야?
아니, 됐어.
몸을 좀 앞으로 이렇게 당겨서 앉으세요.
네. 네, 그러면. <laughs>
자, 핸드폰 지갑 안 떨어지게 조심하시고.
네.
바구니 넣어.
감사합니다.
띠띠빵빵. <laughs> 띠띠빵. 어, 갑시다.
갑니다.
야, 야, 뭐야? 왜 이렇게 느려? <laughs> 존나, 야, 존나 밟고 있는데?
야, 백미러 없어? 야, 야, 야. 어, 어, 잠깐. 다리가 힘들어, 운전하기.
야, 이거 뭐야? 우리 괜찮은 거 준 거 맞아? 야, 조심.
야, 좀 밟아!
<laughs> 밟고 있어. 비키세요, 빵빵.
아, 힘들어.
야, 밟아! 뭐야, 힘들어! 소감 어떠세요?
육아를 하겠어요, 그냥.
<laughs> 진짜로?
힘들어. 하나야 밤양개.
이러고 제주에서 카페 하면 예쁘겠다.
어, 아까 여기 봤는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 쉬는 날이어서 이제 외출을 하려고 하는데 준비를 지금 하려고 하거든요. 근데 제가 요즘 진짜 너무 잘 쓰고 있는 스킨케어 제품들이 있어서 그걸 좀 보여드리려고. 짠! 바로 이 제품들입니다. 마일드랩 딥 멜라케어 앰플이랑 마일드랩 딥 멜라케어 스파 트리트먼트 오인트 겔. 이름이 좀 길죠? <laughs> 근데 제가 이 두 제품을 받아서 사용한 지가 지금 한 이 주 정도가 넘었거든요. 이 주 동안 써봤을 때 진짜 너무 제품이 마음에 들고 제가 평소에 진짜 고민이었던 부분이 개선이 되는 부분이 느껴져서 좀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리려고요. 제가 딱 그냥 보시다시피 피부가 굉장히 얇아요. 근데 피부 얇은 사람들의 특징이 이런 잡티랑 이 색소 침착 굉장히 약하거든요. 이 얇은 피부가. 근데 뭐 이런 부분들은 솔직히 피부 화장 좀 빡세게 하면은 좀 가려지는 부분이니까 그렇게 막 엄청 스트레스 정도는 아니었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한 해씩 나이를 <laughs> 먹어가면서 이게 점점 더 심해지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건 진짜 관리를 안 하면 안 되겠구나. 그리고 제가 또 영상을 맨날 찍으니까 제 얼굴이 보이잖아요. 근데 이게 날이 갈수록 심해지는 느낌이 드는 거죠. 그리고 이걸로 피부과를 가기에는 또 돈이 너무 많이 들고. 근데 이게 지금 저는 지금 되게 많이 맑아진 상태이긴 하거든요. 제가 이 마일드랩 제품들을 쓰기 전 피부를 찍어놓은 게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보시다시피 제 피부는 진짜 얇고 건조하고 잡티가 굉장히 많은 피부 타입입니다. 그나마 다행인 건 피부가 좀 하얘요. <laughs> 일단은 지금 제가 너무 건조해가지고 미스트랑 스킨만 바른 상태거든요. 그래서 요 마일드랩 딥 멜라케어 앰플을 먼저 발라주도록 할게요. 좀 스킨케어를 제가 하는 걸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이렇게 묽은 제형이고요. 그리고 이게 좋은 게 향이 없어서 전 너무 좋더라고요. 향이 민감하신 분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근데 저는 없어서 너무 좋았어요. 되게 되게 촉촉하고. 그리고 이 마일드랩 딥 멜라케어 제품 라인이 출시된 지 만 하루 만에 육 초에 한 개씩 팔리면서 완판이 된 제품이래요. 대박이죠? 이게 이천이십삼 년 시월에 나왔는데 벌써 사 차 완판이 됐다는 거는 진짜 그만한 이유가 있겠죠? 사실 요즘 스킨케어 제품들이 워낙 많잖아요. 그리고 이런 고민이 있는 이 피부 개선을 위한 스킨케어 제품들이 진짜 많이 나오는데 그만큼 소비자들의 선택을 많이 받았다는 거는 제품이 진짜 너무 믿을만하고 좋다. 이렇게 앰플을 이렇게 도포를 해주고요. 근데 이 앰플이 진짜 개인적으로 좋은 점이 끈적이지 않아요. 끈적이지 않고 산뜻하면서 되게 되게 촉촉하거든요.
그래서 아침, 저녁으로 저는 진짜 열심히 발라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마일드랩 딥멜라케어 앰플로 일 차적으로 얼굴에 전체적으로 발라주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바로 이 제품. 요거는 말 그대로 스팟, 제가 고민인 부위에 더 집중적으로 개선이 될 수 있게 도움을 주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고민인 부위는 뭐 물론 지금 <laughs> 보이는 거는 전체적으로 많지만 저는 이렇게 볼 주변 있죠. 여기 광대 있는 주변, 여기가 진짜 심해요. 그래서 저는 이 부분에 이렇게 집중적으로, 제가 또 이마가 또 아니 진짜 많이 생겼어. 이렇게 고민인 부위에 발라주고 톡톡톡톡 두드리면서 흡수를 시켜줍니다. 얘도 무향이에요. 그래서 너무 좋아요. 부담 없이 바를 수가 있어요. 두드리면서 어, 옅어져라 옅어져라 두드리면서 이렇게 써주는 거죠. 근데 진짜 피부가 맑아진 게 느껴져요, 저는. 짠! 이렇게 하면 스킨케어 완성! 제가 진짜 이 제품이 마음에 들었던 이유가 첫 번째는 색소 침착 완화, 미백 유효 성분들이 찐으로 많이 들어가 있다는 점이었는데요. 좀 어려운 말들이 섞인 성분일 수가 있는데 이 제품 상세 페이지를 보면은 짠! 제가 이렇게 띄워드릴게요. 이 성분들이 메인으로 들어가 있어요. 어, 솔직히 많은 소비자분들이 이 성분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 경향이 있으시잖아요. 근데 저도 이 제품들을 쓰면서 아, 이 성분들에 대한 공부를 좀 했거든요. 일단 나이아신아마이드라는 성분은 식약처 고시 미백 성분이기 때문에 미백 기능이 들어가 있는 화장품에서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발음이 좀 어려운데 tranexamic acid라는 성분은 최근에 주목을 받고 있는 저자극 멜라닌 색소 침착 관리 성분이라고 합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 성분이랑 하이드로퀴논이라는 기미 치료제 성분이랑 효과는 유사한데 자극은 훨씬 덜하대요. 그래서 제가 발랐을 때 편안하고 부드럽게 더 발렸나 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알파 알부틴이라는 성분은 원래 알부틴이라는 성분이 기존에 굉장히 많이 쓰이던 미백 성분이래요. 근데 거기서 더 저자극으로 업그레이드 돼서 나온 게 알파 알부틴 성분이라고 합니다. 이런 성분들이 듬뿍 들어가 있으니까 개선이 안 될 수가 없겠죠. 그리고 제가 쓰면서 또 좋았던 점이 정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자극이 전혀 없어요. 정말 순한 게 느껴질 정도로, 아니 원래 이렇게 기능성 제품들은 좀 센 성분들이 많이 들어가서 따갑다거나 아니면 자극이 좀 일거나 그랬던 경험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 마일드랩 제품 같은 경우는 정말 그냥 수분 진정 앰플처럼 어, 이런 기능성 앰플이 이렇게나 저자극이라고 싶을 정도로 너무 편안하고 자극이 없어서 너무 좋았어요. 기존에 미백 기능이 많이 들어있는 스킨케어 라인이나 아니면 약국템들보다 자극은 적으면서 피부 잡티 개선 효과는 더 높여주는 그런 스킨케어 제품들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저도 열심히 사용을 하고 있고 그 효과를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두 가지를 한꺼번에 같이 쓰는 게 너무 좋은 이유가 색소 침착, 잡티 개선 성분이 총 구 점 오 퍼센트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 딥 멜라케어 앰플 같은 경우는 얼굴 전체에 도포를 하잖아요. 겔에 들어가 있는 유효 성분의 절반 정도만 들어가 있어서 오 점 오 퍼센트가 들어가 있어요. 얘를 먼저 발라주고 겔까지 이렇게 고민하는 부위에 얹어주고 같이 이용을 해주면 더 시너지가 일겠죠. 이렇게 마일드랩 스킨케어 제품들에는 좋은 유효 성분들도 들어가 있고 그걸 효과적으로 배합을 하셨다고 합니다. 성분도 중요하지만 이게 얼마만큼 함량이 돼 있고 어떻게 배합이 됐는지도 정말 중요하다고 들었거든요. 임상 결과로도 이렇게 증명이 되었다고 합니다. 너무나도 쉽고 간단하게 이렇게 색소 침착 케어가 가능한 마일드랩 제품들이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앰플을 전체적으로 피부에 도포를 해주고 그리고 고민인 부위에 이 오인트 겔을 올려서 이렇게 성분을 흡수시켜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 앰플에는 피부 진정 성분들도 많이 들어가 있어서 트러블 피부이신 분들이 사용해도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두 개를 같이 쓰시면 효과는 더 더 올라가겠죠? 일단 성분도 너무 좋고 자극도 없어서 제가 진짜 너무 편안하게 잘 사용을 하고 있는데 제가 한 이 주 전부터 사용을 하고 있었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제가 피부가 진짜 톤이 맑아졌어요. 이게 저자극이어서 그런지 제가 원래 중간쯤에 피부가 뒤집어졌었거든요. 근데 얘를 쓰고 나서 좀 진정이 됐는지 피부가 좀 괜찮아졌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꾸준히 사용할 수 있을 만한 제품이고 주변에 이렇게 추천해줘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저의 요즘 스킨케어를 보여드렸고요. 저는 얼른 준비를 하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렇게 나갈 준비를 했어요. 요즘 제 교복이거든요, 이 외투가. 아니 근데 요즘 날씨가 너무 애매해서 옷을 어떻게 입어야 될지 모르겠어. 사실 외투 안 입고 싶거든요. 근데 외투를 안 입으면 또 춥단 말이죠. 빨리 확 따뜻해졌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요즘 또 머리가 진짜 너무 마음에 안 들어요. 머리가 너무 층이 많이 쳐져 있고 앞머리도 애매하고 그냥 요즘 그냥 <laughs> 이렇게 바지랑 이렇게 입고 나가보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와, 진짜 나 너무 너무 놀랬잖아. 진짜. 차도녀가 걸어 나오는데 진심. 아니 진짜 너무 달라졌어. 찍어도 돼 너?
어.
찍어도 돼?
나중에 나올 때 얼굴만 잘해주세요.
어어어. 어. 아니 진짜.
구독자 여러분, 오랜만이에요.
아 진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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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너무 예뻐졌어 진짜로. 어머머머 진짜.
우리가 잘
아니 진짜 그냥 말랐어.
아니야.
아니, 아니 진짜야.
데이지님이 잘 봐주셔서 그럽니다.
진짜 나 너무 놀랬어.
오랜만에 인사드려요.
와 진짜. 진짜. 아 진짜 나는 내가 늘 그러니까 누굴 만나면 항상 누가 나를 보고 이런 반응을 했는데 지금 내가 널 보고 그 반응이 나오니까 너무 신기한 거야.
응. 그치. 이거 다 찍었나?
어, 어 찍었어. 동영상도 와 진짜 맛있겠다. 유닛 짜장 그리고 짬뽕 곱빼기 탕수육. 먹자 먹자 먹자. 어떻게 이렇게 사람이 어이구. 사장님 혹시 물티슈 있어요? 네. 두 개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진짜 진짜 인간 승리야 진짜로.
화장을 열심히 했어.
와 진짜 진짜 인간 승리입니다 여러분. 아니 진짜 하얀이랑 가끔 이렇게 카톡만 하다가 정말 오랜만에 만난 거거든요. 근데 이 친구가 삼십 킬로그램 뺐어. 삼십 킬로그램. 그때 우리 같이 카톡했을 때 너가 막 어, 우리 보고 열심히 나도 다이어트 했다 막 이랬잖아.
응, 맞아. 맞아, 맞아.
어, 동기부여가 됐구나.
어.
야 진짜 나 너무 뿌듯하다.
나 친구들한테도 우리 뺀 거 엄청 보여줘.
어, 어.
이제 어, 유튜브 한다고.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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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도 열심히 해야지 하고 하는 거 있다고.
야, 우리 진짜, 어머, 어머, 너무 잘 된 것 같아. 진짜 장하다.
음, 맞아.
진짜 장해.
와, 예쁘다.
이렇게 예쁘지? 플러스라는 갑시다. 너무 예쁘다 진짜. 하연아 인간 승리야. 아니 이렇게 다이어트에 대한 얘기를 막 뺐던 경험, 막 잘 뺐던 경험 이런 거 얘기하니까 뭔가 갑자기 다이어트 하고 싶은 하고 싶지 않아?
응, 맞아. 어, 갑자기, 어,
와, 나 진짜 해야겠다 막 이런 생각 들고, 너도 확실히 아까 막 사진 찍고 그러니까 아, 빼야지 막 이렇게 되잖아.
맞아, 맞아. 맞아.
되게 루즈했거든 지금까지 되게 다이어트에 대해서.
음, 약간 지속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야.
맞아 맞아.
그치.
딱 다시 동기부여가 돼.
어, 어, 동기부여 딱 그거야.
오 진짜 우리 딱 십 킬로그램만 더 빼자.
어.
하얀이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지금 어, 목표 몸무게가 같아요. 육십오 킬로그램까지만 빼고 좀 유지를 하고 싶다. 지금 둘이 공감이 생겨가지고. 너 언제부터 할 거야?
나는 오늘부터.
헉, 아예 오늘부터?
아예 오늘부터.
어. 아 근데 맞아. 근데 우리 늘 하고 있었는데 뭔가 이게 또 거창하지 않다?
그치? 맞아, 맞아.
알잖아. 너도 지금까지 뺐던 그게 식단 막 미친 듯이 하지 않았고 나도 막 매번 식단을 엄청 막 지켰던 것도 아니니까. 그래, 나도 그럼 지금부터 할게. 근데 우리 다음 장면에서 막 크로플 먹는 장면 나올 텐데.
그거는 약간, 와, 미쳤다.
얘 진짜 완전 맛있겠다.
딸기 시키길 잘했다. 색깔이 너무 예쁘다.
오, 얘 진짜 너무 예쁘다. 이거 찍어야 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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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이게 진짜 대박일 것 같아. 대박이야. 너무 예뻐요. 와. 아빠가 목살 사와서 요거 한 덩이만 구워서 먹으려고요. 밥이랑. 제가 생일이었는데 에어프라이기를 선물을 받았거든요. 진짜 신세계예요. 진짜 너무 좋아. 이거 샤오미 건데 진짜 너무 좋아요. 아니 왜 난 지금까지 이 에어프라이기 없이 어떻게 살았나? 이런 <laughs> 생각이 들 정도로 완전 잘 쓰고 있어요. 요거 한 덩이만 할 건데 오일을 좀 발라줘야 돼. 그래. 이렇게 주물주물 오일을 발라주고 발라줍니다. 어머, 이 목살 맛있는 부위 봤어, 아빠가. 후추를 후추후추 살짝 양배추를 좀 넣어줄게요. 같이 야채도 좀 먹어야 좋으니까 이렇게 좀 이렇게 스테이크 그렇죠. 음, 이제 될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십 분. 오, 어머. 아니 근데 양배추가 다 탄. 아니 양배추는 다 탔네? 어머 어머 어머. 아, 야채는 따로 했어야 되나 봐요. 어, 좀 알았어 알았어. 가만히 있어. 익었나 근데? 오, 잘 익었다. 잘 익었다. 오케이. 완전 잘 익었어. 입 짧은 박님입니다. 오늘 하연이 만나고 와서 자극 느낀 저의 저녁. 진짜 오랜만에 저 이렇게 먹어요. 진짜 진짜 오랜만에. 맨날 먹고 싶은 것만 먹다가 진짜 오랜만에 다이어트 자극을 제대로 받아본 것 같아요. 진짜 하연이를 일 년 만에 보는데 살이 진짜 엄청 많이 빠진 거예요. 진짜로. 와, 진짜 인간 승리다. 다른 사람들이 나를 볼 때도 그렇게 봤던 걸까? 약간 이런 생각 들면서 너무 예뻐졌더라고요.
음, 음, 맛있어. 나도 다시 화이팅!
계절 바뀌면 한 번씩 치워줘야 되거든. 아. 거의 반 자연인이네. 와, 그러네. 아, 진짜.
어우, 너무나도 쌩얼이야. 저는 집에 와서 다 씻고 이제 자려고 합니다. 요 앰플 마일드랩 딥멜라케어 또 발라줘야죠. 열심히 제가 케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아, 오늘 근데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 오랜만에 하연이 만났는데 진짜 와, 그 뭐라 그래야 되지? 하연이 처음 봤을 때 그 너무 놀래서 막 진짜 막 이랬거든요. 진짜 너무 놀래서 진짜 너무 살 빠져가지고. 와, 근데 다른 사람도 날 볼 때 그런, 그러니까 나를 오랜만에 본 친구들 그리고 친척들이 그런 느낌이었겠지? 어쩐지 내 친척 동생도 나 보고 계속 저를 보고 아니 언니, 아 진짜 언니 안 믿겨 막 이랬거든요. 아, 너무 신기한 것 같아. 이렇게 하고 요거 요걸로 고민 부위 스팟에 또 한 번씩 해주는 거죠. 진짜 부드럽게 발려요. 사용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자극도 없고 진짜 좋아요. 흡수를 시켜줘야 합니다. 주문을 외우면서 발라줘요. 옅어져라, 옅어져라. 근데 진짜 많이 옅어졌어요, 저. 원래 더 심했거든요, 진짜. 아무튼 여러분, 저는 이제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전 또 어, 빠른 시일 내로 또 영상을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